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국가고시 음, 모의고사 성인간호학을 맡은 노성신입니다. 칠, 팔월에 저를 보신 분들도 계시죠? 그리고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지금 음, 국가고시가 얼마 안 남았죠? 그쵸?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정리를 하는 것, 문제를 많이 풀면서 유형이 어떻게 되는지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, 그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. 자, 국가고시 볼 때 성인간호학이 언제 보죠? 일 교시 때 보죠. 칠십 문제. 그때 이제 망치면 이제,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. 어? 그리고 성인간호학에서 과락을 면하면 안 돼, 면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어, 다른 과목의 평균 점수를 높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음, 제가 저번에 오늘 모의고사 일 회분부터 나가는데 일 회는 그 심혈관계, 제가 그 칠, 팔월에 강의할 때 드리지 않았어요? 그쵸? 그 순환기계 드렸죠? 그거랑 같이 보셔야 돼요. 응? 그거랑 이거랑 같이 보셔야 돼요. 순환기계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런 vital organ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나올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음, A형하고 K형에서 이제 K형이 A형으로 바뀌었죠. A형이 뭔지 알죠? K형은 뭐예요? 가나다라 해갖고 이렇게 하는 거. 이건 이제 없어졌죠. A형은 다섯 개에서 가장 옳은 거, 적절한 거. 그 다음에 이 박스에다가 어떤 사례를 적어놓고 일, 이, 삼, 사, 오 해서 이게 무슨 형? 수능 여러분 보셨잖아. 그쵸? R형. 근데 의대 시험에서는 지금 R형이 나오고 있어요. 분명히 간호사 국가고시에도 이게 언젠간 나올 거예요. 근데 그거를 그 공지